네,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황황황 황둥입니다. 안녕. 하하. 네, 자, 여러분들 오늘은 이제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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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인크래프트 Bedrock Edition, 오늘은 바로 여기 있는 shader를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할 건데요. 자, 오늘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해볼 shader는 Rewanston 쉐이더 이라는 이 shader를 한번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shader는 정말로 아주 이쁜 구름들이 있는 shader고 되게 반사적인 거를 좀 더 만드는 그런 shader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자, 여러분들 바로 이게 그 shader입니다. 여러분들, 어허, 여러분들 구름이 되게 이쁘죠? 어, 저 엄청나게 이뻐요. 이게 진짜 현실적인 구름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구름은 다 움직입니다. 네, 이렇게 움직이는 거를 볼 수가 있죠, 여러분들. 옆에 이런, 이런 부드러운 거는 이제 shader의 효과이고, 이게 아마도 렉이 안 걸리는 그런 shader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게 이제 반사적으로 이제 물 반사나 아니, 아, 여기 있는 이 물 반사, 그리고 구름 반사, 그런 것들을 위주로 좀 더 추가를 한 것 같아요. 근데 아쉬운 게 여기에 물속을 조금 더 잘 만들었으면 좋았을 텐데, 이 물속을 까먹으셨나봐요, 이분이 만드신 분이. 어. 물속을 좀 더 잘 만들었으면 좋았을 텐데. 어쨌든 되게 렉도 안 걸리고 여러분들이 플레이했을 때는 렉이 많이 안 걸리는 그런 shader라고 생각을 합니다. 네, 그림자가 이쁘고, 네, 이렇게 유리를 했을 때 여기 옆에 유리 테두리가 이렇게 반짝반짝거리는 게 보이실 거예요, 여러분들. 이렇게 이런 유리의 반사를 조금 더 만들어 놓은 것 같고, 이런 걸로 보시면 됩니다. 이런 있는 색깔로 보시면 여러분들이 보실 수, 잘 보실 수 있어요. 뭐야 이거? 뭐지? 어, 이거는 색깔을 안 만들었나? 어, 색깔을 <laughs> 안 만든 것 같아, 근데. 야, 이거 색깔 안 만들면 어떡해. 그리고 얼음은 이렇게 얼음도 이렇게 반사를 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. 근데 얼음은 지금 여기에 있는 요거 우리 그 물이 어는 그 얼음만 이렇게 해서 반사각을 만든 것 같아요, 여러분들. 그렇죠. 이쁘죠? 되게 이쁘죠? 그리고 이 shader의 장점은 이제 석양이 되게 좋다는 거죠. 어, 모든 shader의 장점들은 뭐 석양을 위주로 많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, 여러분들. 이거는 이제 선셋, 이제 아침이 되는 거고요. 아침이 될 때 어, 이렇게 해야지 되네. 됐다. 이렇게 보면 이제 이게 아침 해가 뜨면서 여기 약간 이제 반사가, 반사, 반사라고 해야 되나, 여러분들? 어, 아, 이게 그 햇빛이 여기에 비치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. 이렇게 햇빛이 비치고 아주 잘 비춰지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, 여러분들.
오. 자, 그러면 이번에는 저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해가 지는 거죠. 해가 지면 이렇게 구, 어, 구름은 똑같습니다. 하지만 구름이 조금 옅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. 구름이 조금 옅어지는 걸 볼 수가 있고, 별들이 잘 반짝반짝거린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많이, 어, 별들이 많이 반짝반짝거리네요. 근데 이 shader에 약간은 이제 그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, 여러분들. 어, 원래는 비를 조금 더 잘 만들었으면 좋겠는데, 근데 제가 이 shader를 잠깐 리뷰를 하면서 봤었는데, 네, 비가 이렇게 원래는 내리는 게 있어야 되는데 비가 안 내립니다, 여러분들. 네, 비가 안 내리고 이게 지금 밤이어서 그런 것도 아니에요. 아침을 했을 때 비가 안 내려요. 이거에 아마도 렉을 조금 최소화하기 위해서 비를 안 만든 것 같은데, 비를 조금 더 이번에는 좀 만들어서 했으면 좋겠네요. 음. 자, 여러분들, 그러면 오늘은 여기는 렉을 최소화하고 좀 더 이쁜 마인크래프트 구름이 잘 만들어진 shader, Rewanston shader를 한번 리뷰를 한번 해봤는데요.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로 좋겠고요. 이게 나중에 또 업데이트가 되면 좀 더 이쁘게 업데이트가 되었으면 좋겠네요. 조금 더, 네, 조금 더 추가를 해서 렉인, 렉은 조금 걸려도 상관없으니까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여기까지 황둥이었습니다. 안녕, 빠빠.